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이번에는 프리미엄팩 Vol 십칠 들고 왔습니다. 이 팩은 나온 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는 팩인데 뭐 딱히 원하는 건 없지만 그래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총 열다섯 팩 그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피 애완 드래곤 세인트 파이어 기가. 음, 십육 대도 그렇지만 메인 카드들이 노멀로 나오네요. 희한하게. 모터쉘, 심해 코레페티, 세븐즈 어라운드, 그리고 parallel로 나왔네요. 카이저 글라이더 골든 버스터. 이번엔 parallel도 따, 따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예의 여전사, 아쿠사이 가츠교 노가미, 영도사 창시, 거파의 창술사 고스트 랜서. 아, 그리고 슈퍼레네요. 오! 해신의 의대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의 원본이 된 카드도 있죠. 상당히 유명한 카드인데 어쨌든 계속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용기의 청사 빅토리카, 크로니클 매지션, 전장의 참극, 리, 라미아, 버닝 스컬헤드, 모터쉘, 심해 코레페티, 프로모션, 마법전사 길티기어 소울스피어, 스컬프레임, 클로니클 매지션, 악마양 로리스, 스피드킹 스타 스컬프레임, 카이저 글라이더 골든 버스터. 어, 그리고 시크릿 레어로 크로노다이버 템프 웨이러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아무래도 크로노다이버의 새로운 신규 지원 카드 같죠? 자, 모터쉘, 악마양 로리스, 스컬 컨덕터, 홀리 애플, 홀리버스터 스트림. 오, 참 특이한 카드죠. 뭐 노멀 카드니까 지금 설명하자면 이게 홀리 엘프랑 이거 푸른 눈의 백룡의 버스터 스트림 카드가 있는데 아마 이게 디엠 시즌 때 명장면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거기서 장면으로 나온 카드 중에 하나일 거예요. 스킬 컨덕터, 아웃버스터 드래곤, 영도사 창시, 엔터메이트 크래시 크리보. 오, 크리보가 이렇게 나왔네요. 버닝 스컬헤드, 퍼픽 퀸. 이 카드도 뭐 설명할 게 나름 있는 카드죠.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해피 에반 드래곤 세인트 파이어 기가, 전장의 참극, 거파의 창술사 고스트랜스, 스컬 프레임, 크래시 크리버. 오우, 이거 일반으로 나오는 카드였네요. 크로노다이버 템프 워리어, 라미아, 카이저 글라이더, 거파의 창술사. 어, 뭐가 있네요? 어, 야무쿠사이가 치노카미가 시크릿 레어로 나왔습니다. 시크릿 레어 맞네요? 이게 원래 같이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요. 뭐 저도 이, 이 팩은 처음 뽑아보니까. 신의 여전사, 엑시즈 도시락, 스킬 컨덕터, 홀리 엘프, 홀리버스터 스트림, 라미아, 용기의 천사 빅토리카, 아막 야쿠사이 카츠치노 카미, 엔터메이트 클래식 리버, 버닝 스컬헤드, 전장의 참극, 아웃버스트 드래곤, 크로니클 매지션, 거파의 창술사 고스트랜스, 스컬 프레임. 아, 그리고 스타링 나이트가 울트라 레어로 나왔습니다. 해피 에반 드래곤 세인트 파이어 기가, 모터쉘, 심해의 코레페티, 세븐즈 어라운드, 그리고 프로모션이 나왔습니다. 아웃버스트 드래곤, 크로니클 매지션, 전장의 참극, 스컬 프레임, 그리고 공신 레라이에가 슈퍼 레어로 나왔습니다. 마지막 팩, 크로노다이버 템프 웨이러, 엑시즈 도시락, 악마양 로리스, 엔터메이트 크래시 크리버, 마지막으로 홀리 엘프, 홀리버스터 스트림이 parallel normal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슈퍼 레어부터 하나씩 설명해보면, 일단 공시를 레라이에, 이 카드도 상당히 옛날에 나왔던 카드로 알고 있는데 악마족의 레벨 사 어둠 속성 몬스터고 효과는 이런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자세히 아는 카드가 아니라 설명은 좀 애매하네요. 그리고 퍼핏 퀸, 이 카드는 퍼핏 계통 뭐 카드인데 솔직히 아주 옛날에 퍼핏 킹인가 그게 나왔었거든요. 그 다음에 퍼핏이 진짜 엄청나게 오래 후에 지원받은 거라 몇 년 됐지? 아이고, 몇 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상당히 오래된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뭐 퍼핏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다른 카드군이 있는데 걔네랑은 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도 퍼핏 그게 아니라. 해신의 의대. 아까 설명했던 대로 해신의 무녀였나? 뭐 어쨌든 그쪽 카드가 원본이 되는 카드가 있는데 뭐 걔가 엄청 희귀, 걔가, 걔가 상당히 희귀한 카드군요. 아무래도 걔 리메이크로 나온 카드 같네요. 그리고 스탈링 라이트 레벨 사의 엑시즈 몬스터 카드군입니다. 딱히 이건 잘 모르겠고 어쨌든 그 다음에 아마쿠사 아니 야쿠사이 가츠노 카미, 일본어라 이름이 좀 헷갈리네요. 어쨌든 환용족의 몬스터 카드고 뭐 상검이나 뭐 그런 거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도 잘 모르는 카드입니다. <laughs> 다음 크로노 다이버 템프웨이러. 아무래도 템프웨이러는 이 기계 같은 걸 말하는 것 같고 이 여자는 원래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뭐 효과있나 뭐 어쨌든 크로노 다이버의 새로운 지원 카드 같습니다. 어쨌든 이걸로 설명을 끝마쳤습니다. 이걸로 프리미엄팩 Vol.17의 카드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